오늘의 충격 속보입니다. 언론이 무섭긴 한가 보다. 아니, 자신이 저지른 진실이 무서운 것 아닐까요? 넷플릭스 흑백 요리사 시즌2가 기자들 앞에 서는 날 프로그램의 간판인 백종원 대표는 자리를 비우겠다고 합니다. 시즌1에는 당당하게 섰던 그가 이제는 떳떳하게 대중 앞에 설 수조차 없게 된 것입니다. 왜 그는 언론을 회피하는 도피 행각을 벌이는 것일까요? 그의 뒤에 드리운 그림자는 단순히 구설수 수준이 아닙니다. 백햄 가격을 둘러싼 논란을 넘어 대중의 신뢰를 배신한 원산지 허위 표시, 그리고 농지법과 식품위생법 위반 의혹까지. 이는 외식 사업가 이전의 한 시민으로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윤리와 법규마저 무너뜨린 행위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국민이 먹는 음식으로 기만했고 이제는 그 책임 추궁이 두려워 숨어버린 것입니다. 지난 5월 그는 논란에 사과하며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겠다는 빈껍데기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촬영 중인 프로그램이라는 단서 아래 교묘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간담회 불참은 약속 이행이 아닌 비판을 피해 프로그램을 유지하려는 기회주의적인 계산일 뿐입니다. TV에는 나오지만 책임은 지지 않겠다. 이보다 더한 뻔뻔함이 있을까요? 결국 흑백요리사인은 책임감 없는 심사위원의 그림자 아래에서 방송을 시작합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부재를 단순한 아쉬움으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신뢰를 깬 사업가이자 방송인이 언제까지 요리 전문가라는 이름 뒤에 숨어 활동을 지속할 수 있을지 우리는 그의 뻔뻔함의 마지노선을 지켜봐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